안녕하세요. 다이다육입니다. 하늘이 아주 오묘하게 이렇게 바뀌는데 오늘 날씨는 하늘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. 폭풍 전야의 하늘인 것처럼 아까는 또 하늘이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더니 이렇게 살짝 벗겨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저희 집 아이들은 베란다 안에서 지금 아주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요 아이들 제가 또 가까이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기분이 좋답니다. 아이들이 베란다 안에 들어오면 색은 조금 빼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아주 이쁜 색들을 유지하고 있답니다. 요 아이도 로우인데 요렇게 색감이 아주 환상적이에요. 이렇게 지금 저녁 시간이어갖고 아이의 색감이 조금 더 선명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은은한 모습이 제 눈에는 아주 이쁘게 보입니다. 이 아이는 아도니스. 이 아이도 이렇게 물듦이 너무나 멋진, 이렇게 보시면 잎장도 땡글땡글하고 똥똥하니 아주 이쁩니다. 이렇게 피멍깨멍으로 물이 들어오는데 저는 이런 아이들이 조금 멋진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어떤 아이를 보여드릴까요? 이 아이는 미리네인데 이렇게 이제 색감이 잎장 속으로 아주 깜처럼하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 아이가 조금 더 추운 환경에 있다면 잎장 모두가 이렇게 물이 들어올 텐데 베란다 안에 있다 보니까 이 정도로 이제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여기 제가 소인제금은 꼬집기를 이제 다시 해주려고 일단 눈에 보이기 쉬운 곳에 두었어요. 이 아이가 그래도 얼굴 소양이 조금 더 나왔는데 더 춥기 전에 이 아이를 더 이렇게 소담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한 번쯤 더 꼬집어 줘야 될 것 같아요. 십이월 한 중순 이후부터는 기온이 계속 이제 추워질 거니까 십이월 중순 이전에 빨리 해줘야 되겠죠.
그리고 이 아이는 너무나 이쁘죠. 젤리가 됐어요. 누다인데 요렇게 아주 바깥에서 아주 잘 묵혀져 갖고 이 아이 너무나 아주 기특합니다. 이 아이를 누가 천원짜리라고 보겠어요. 그쵸? 제가 천원 주고 구입했던 아이인데 요렇게나 이쁘답니다. 이 아이 누다. 잎장이 이렇게 보면 정말 사랑스러워요. 아주 젤리젤리 돼갖고. 그리고 여기 맨 앞에 요 줄은 쪼꼬미 콩분에 있는 아이들인데 요 아이는 아, 미인 종류예요. 미인 종류인데 이렇게 목대가, 그래도 이 아이가 이렇게 작아도 조금 오래된 아이예요. 이 목대에서 이렇게 뽀글이가 하나 나왔어요. 너무나 아주 깜찍하고 귀엽죠, 그쵸? 이렇게. 그리고 옆에는 흑조. 제가 위에는 창 아이들 이렇게 잘 다져지라고 올려놨더니 이 아이들이 아주 색감이 근사하게 들어옵니다. 이 아이들 한 번씩 이제 방향 전환을 해줘야지 골고루 아이들이 이쁨을 유지하겠죠. 그리고 이 아이는 파랑새인데 이 아이가 살짝 치마를 입는 것 같아서 이 아이는 햇빛을 많이 쐴 수 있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놓았답니다. 이렇게 뽀얀 색을 띠면서 근사합니다. 파랑새. 그리고 옆에는 독일 샴페인. 이 아이가 약간, 어, 좀 찌들거렸었는데 이제 조금 윤기가 나는 것 같아요. 아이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. 그래도 이렇게 쌍둥이로 요렇게 요렇게 있는 모습이 이 아이도 이뻐요. 그리고 이 아이는, 이 아이 이름이 돌기. 이 아이가 이름표가 또 잠깐만요. 이름표를 한번 볼게요. 이 아이의 이름은 어, 어, 돌기 마리아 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아이 이름이 돌기, 돌기 마리아 금이라고 되어 있어요. 어, 돌기가 아직 올라오지는 않는데 한번 이 아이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를 제가 구석에 놓고 철제 선반 구석에 놓고 잘 들여다보지 않았던 아이예요. 이렇게 이 아이도 올겨울 여기서 멋진 모습 유지하라고 자리에 안착시켜 주었답니다.
이렇게 상단에 있는 아이들 한번 보여드렸고요. 그리고 또 여기 요 아이는 수영금인데 요 아이가 이렇게 작아도 그래도 제법 이렇게 이쁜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요. 수연금. 이렇게 이 아이의 이름은 어, 어, 자막으로 또 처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이름표가 없으면 이제는 아이의 이름도, 아, 요 아이는 파이어필라. 파이어필라. 이름표가 없으면 아이의 이름들을 자꾸 깜빡깜빡해서 이 아이가 바깥에서 한쪽 방향으로 있다 보니까 이 햇빛 있는 쪽으로 목이 돌아가 있어갖고 이 아이도 이렇게 놓으면 아마 햇빛을 보려고 다시 방향 전환을 할 거는 같아요. 그리고 옆에 이 아이는 블랙 진주인데 제가 이렇게 이 아이가 생장점을 잃고 꽃대처럼 올라왔던 아이인데 적심을 해갖고 이렇게 화분에 따로 앉혀주었답니다. 이 색감 너무나 매력적이죠. 꽃대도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그리고 옆에 아이는 연지곤지. 너무나 깜찍합니다. 이 아이도. 내일부터 또 기온이 뚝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내일은 따뜻하게 옷 입고 하루 출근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.